뭐해? 왜 말을 안 들어?
게임 게임 게임!
네가 무슨 게임을 해?
<laughs> 게임이야, 나도 게임해!
뭔 게임인데? 무슨 게임인데?
전쟁 게임, 생존, 전쟁!
뭔 전쟁 게임?
<laughs> 아, 나도 한다고 게임 임마!
이 게임 이름이 뭔데?
2033년 서울에 핵이 떨어졌다. 어떻게 살아남지? 서울 2033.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솔입니다. <laughs>
눈을 좀 못 뜨는 것 같은데 계속?
요새 게임에 푹 빠져가지고 다른 거를 좀 집중을 못하고 있는데, 시각장애인이 되고 나서는 게임을 사실 잘 안 했었는데, 아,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 있었구나. 심지어 이거 시각장애인을 위한 게임도 아니야. 모두가 하는 게임을 제가 같이 하고 있어요. 인기 게임. <laughs> 2033년에 서울에 핵이 떨어졌다. 거기서 나는 부모님을 죽인 범인을 찾아야 한다. 그 스토리를 따라가는 스토리형 게임이에요. <laughs> 명탐정 코난하는 느낌이거든요. 이거 게임하다 보면은 제가 선택하는 선택지에 따라서 그 스토리가 변해가요. 체력도 있고 멘탈도 있고 돈도 있는데 이게 떨어지고 죽고 살고가 결정되는,
핵전쟁으로 세상이 멸망하고 난 뒤 서울은 폐허가 되었지만 몇몇 현명한 사람들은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을 곳에 은신처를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1페이지 다음.
핵전쟁이 났다. 이렇게 읽어줘요.
잠깐만요. 핵전쟁이라고요?
잠깐만요, 핵전쟁이라고요?
저는 어떤가요? 제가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제 여기서 처음 캐릭터의 특성을 받는 선택지가 나오는데, 저는 어떤가요?
저는 어떤가요?
이걸 누르면 나의 특성이 랜덤으로.
제가 어떤 사람이냐면요.
제가 어떤 사람이냐면요, 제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제가 선택하는 거예요. 사실 이건 현질해야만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laughs> 나는 수사관으로 시작을 하겠다. 난 코난이기 때문이지. 저의 특성은 관찰력과 거짓말 탐지. 이걸 가지고 이제 스토리를 쭉 따라가면서 그런 관찰력이 있어야만 무조건 누를 수 있는 선택지가 있어서 결말도 진짜 다양해요. 결말이 하나가 아니에요. 내가 스토리를 어떻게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결말이 진짜 엄청 많이 나오고, 폭죽놀이를 하려고 하는 노인이 아, 자기가 못하겠다고 저한테 도와달라고 이리 줘보세요. 아이! 진동이 울려. 진동 울리는 순간 아, 체력 떨어졌다, 멘탈 떨어졌다. 이 노인이 저한테 폭죽놀이를 줬는데 제가 화상을 입어가지고 체력이 떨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걸 선택할 때 신중하게 안 하면 체력이 떨어져요. <laughs> 아, 그러면 막 혼자 막 하지. 아, 괜히 도와줬어. 씨야, 괜히 도와줬어. 여기서는 착한 짓 한다고 다 살아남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원래 서바이벌이란 게 계속 죽어봐야 내가 결말을 볼 수 있는 확률이 근데 높아지는 것 같아요. 저는 몇 번 죽었냐면요, 지금까지 제가 달성한 업적 개수 80개, 300개 중에 제가 80개 달성했고, 제가 37번 죽고 이거 2800페이지까지 갔어요.
준법정산 열기.
<laughs> 2800페이지까지 가면서 아, 체력 3하고 멘탈 3 너무 부족해. 아무튼 나의 정보가 있어야 이걸 깨는데 용이하다.
엄청 조금 죽었네, 근데?
나 조금 죽은 건가?
응.
난 많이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아, 또 죽었어. 아, 그만 죽고 싶다. 계속 이러면서 했는데.
현재 레벨 저의 14. 플레이어 중에 상위 몇 프로인지도 나오는데
당신이 95%의 모험가보다 앞서 있습니다.
제가 95%의 다른 플레이어보다 앞서 있어요. <laughs> 나 상위 5%야.
상위 5%야?
조금만 더 하면 나도 상위 1%, 나 랭커가 될 수 있어. 또 좋은 게 여기에 스토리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근데 이 스토리를 스토리 공모전을 열어서 플레이어가 스토리를 내요. 저한테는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했던 게 공모전을 열었는데 공모전에서 수상한 최우수상이 알고 보니 시각장애인 국어 선생님이었던 거예요. 시각장애인들도 되게 이 게임에 관심이 많구나 또 진짜 알 수 있었고, 근데 이게 처음부터 시각장애인이 할 수 있는 게임이었냐? No no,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저는 또 의미 있다고 봐. 처음에 할 수 없었는데 지금은 할 수 있다. 내용만 읽어줬던 거예요. 처음에 게임이 나왔을 때는 레벨도 안 읽어주고 체력, 멘탈, 돈, 내가 어떤 특성을 가졌는지도 제대로 안 읽어주니까 뭔가 시각장애인도 게임을 하고 싶으니까 그 댓글에다가 남긴 거예요. 아, 제가 시각장애인인데 이런 부분에서 읽어주면은 저희도 스토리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그거를 게임 대표님이 보고 약속을 한 거예요. 업데이트 해보겠다고. 그게 실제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반영이 돼가지고 막 사람들이 써놓는 게, 아, 기업은 굳이 소수를 위해서 굳이 움직이지 않는다 이러는데, 아, 됐잖아. 게임을 할 수 있게 됐어! 제가 원래 이미 좋아하고 알고 있었던 게임인데 이렇게 광고까지 하게 돼서 사실 너무 의미 있는 것 같고, 맹학교에서도 시각장애인 애들도 이 게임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이미 시각장애인이 많이 하는데 이거를 좀 많은 사람들이 알면 좋지 않을까. 이거를 많이 알면은 아, 이게 하나의 이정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이걸 통해서 다른 곳들도 함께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생기면 좋지 않을까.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게임이 아니고 인기 있는 게임이어서 더 좋아요. 사실 시각장애인들은 인기 있는 게임을 좀 하기가 어려워요. 쉽진 않아. 제가 눈 나빠지고 20살에 딱 그때 애니팡 붐이었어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서로 하트를 보냈던 그 애니팡. 이제 시각장애인 학교에서는 애들이 캔디팡을 했어요. 퍼즐 같은 거 맞춰서 팡팡 터트리는 거. 시각장애인 애들이 다 같이 그걸 다운받고 캔디팡을 즐겼어. 근데 그 캔디팡을 온전히 즐기는 게 아니었어. 빨리 시간 안에 빨리 터트려야 되니까
그냥 막 누르는 거지.
막 눌러서 근데 소리가 막 빵빵빵 터지니까 점수만 확인하고. 아, 근데 난 그때 뭔가 하다가 이게 내가 제대로 게임을 즐기는 건가? <laughs> 뭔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난 접었거든. 이게 텍스트여서 시각장애인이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텍스트인데 거의 어플에서 웬만하면 안 읽어주는 게 훨씬 많아요. 웹소설을 읽으려고 하는데 그것도 사실 다 텍스트인데 하나도 1도 한 글자도 안 읽어주거든요. 다른 어플을 깔아도 그냥 버튼 버튼 띵띵띵 소리만 나고 그걸 안 읽어주는데, 이거는 아무튼 구조를 변경했기 때문에 약간 읽어주는 게 분명히 크고, 이 작은 게 너무 크지 않나.
그리고 제가 게임 플레이하면서 최근에 안 읽어주는 부분 더 찾아가지고 싹 말씀드렸거든요. <laughs> 저의 말을 들어줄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쵸 대표님? <laughs> 게임에 빠져서 한 게 한 11년 만인 것 같아요. 이런 게임은 진짜 많이 알아서 흥해야 되고, 왜냐? 저랑 여러분이 랭킹 대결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laughs> 그리고 이런 게임 많이 만들어주세요. 제발. 저도 게임에 푹 빠져서 한번 살아보게.
아, 이어폰 끼고 나 죽었잖아!
아 뭐야 왜?
나 죽었잖아!
아 뭐야 그게 나 때문. 왜 그게 나 때문이야? <laughs>
아, 다시 해야지.
나도 이어폰 낄게.